궁금러들, 요즘 나한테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 피부 진짜 좋다면서 어떻게 트러블 하나 없냐는 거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 기분 좋으면서도 더 열심히 관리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부담이 될 때도 있어. 다들 알겠지만 나는 모델이잖아. 그래서 평소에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하거든? 그런데도 사람들이 피부 좋다 하니까 혹시나 트러블 생기면 어떡하지? 싶어서 더 관리하게 되더라고. 아무래도 모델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메이크업을 받기도 하고 또 뜨거운 조명 아래서 장시간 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피부가 예민해지더라고. 그럴 땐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줘야 트러블이 안 올라와. 그래서 피부 진정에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이걸 알게 됐어. 바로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 촉촉이야. 어성초 스킨은 십 년 넘게 어성초에 집중해온 브랜드 헤이네이처에서 만든 스킨 토너야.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아이템이라서 궁금러들도 에스엔에스에서 봤을지도 몰라. 인플루언서들도 많이 추천하더라고. 궁금러들, 어성초라고 다들 들어봤지? 피부 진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다양한 브랜드에서 사용하잖아. 근데 헤이네이처는 어성초가 생소하던 시절부터 어성초 성분을 담은 화장품을 만들어 왔대. 벌써 십 년 넘게 어성초에 집중했다고 하니 진정성이 확 느껴지지 않아? 게다가 이번에 헤이네이처 브랜드에서 리뉴얼을 했거든? 어성초 함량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높여서 진정 효과도 강화시키고 용량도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로 늘렸대. 그게 다가 아니야. 믿을 만한 원료를 공급하기 위해서 독점 농장에서 키운 유기농 어성초를 무려 이천팔백팔십 시간 저온 발효를 한다는 거야. 저온 발효를 하면 진정 효과가 극대화된대. 이 정도면 어성초에 완전 진심인 거 맞지? 이건 스프레이처럼 돼 있는 토너라서 바로 원하는 부위에 뿌려주면 돼. 오, 분사력도 딱 적당한데? 가끔 분사력이 너무 센 아이들 있는데 그럴 때 좀 당황스럽잖아. 근데 얘는 피부에 기분 좋게 내려앉아. 음, 향이 굉장히 fresh해. 풀향이 은은하게 나. 이게 자연유래 성분 제품이라 그런가 봐. 사실 나는 스프레이 형식이라서 텍스처가 가벼울 거라 생각했거든? 근데 흘러내리지 않고 피부에 착 밀착돼. 그리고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 봐봐, 손등 촉촉해진 거 보여? 끈적거리지 않냐고? 촉촉한데 끈적거림은 없어. 흡수력도 빨라서 좋아. 궁금러들, 사실 내가 어제 늦게까지 촬영하느라 피부 진정이 좀 필요하거든? 내 얼굴에도 한번 사용해볼게.
오, 이거 되게 시원하다. 지금도 조명 아래 있어서 얼굴이 좀 뜨거웠거든? 근데 열감이 확 내려갔어. 더운 여름에 세수하고 이거 뿌려주면 진짜 시원할 것 같아. 얼굴이 좀 건조했었는데 촉촉해졌어. 수분감도 조금씩 차오르는 기분이야. 내가 알아보니까 어성초 스킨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어성초랑 피부 보습을 유지해주는 판테놀 성분이 함께 배합됐대. 그래서 이렇게 피부 열감도 가라앉고 수분감도 충전되는 건가 봐. 궁금러들, 이제 점점 날이 더워지면서 노출 있는 의상을 많이 입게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등드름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관심이 많더라고. 나는 등도 얼굴 관리랑 똑같다고 생각해. 피부에 수분감 잘 채워주고 그때그때 진정시켜서 트러블 올라올 틈을 안 주는 거지. 이 어성초 스킨은 얼굴은 기본이고 바디까지 모두 사용해도 된대. 이거 하나만 있으면 우리 몸 트러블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저자극 테스트, 수분 장벽 테스트는 물론 여드름 피부에도 적합하다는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통과했대. 이 정도면 안심해도 되겠지? 게다가 이백 밀리리터로 용량도 넉넉하니까 아끼지 말고 건조하거나 민감해진 피부에 뿌려주면 돼. 궁금러들, 피부 트러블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건조한 피부 때문에 메이크업이 잘 안 받는다고? 이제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 삼 세대로 촉촉하고 매끈하고 아름다운 피부 만들어서 다 같이 피부미인 돼보자. 그럼 오늘도 촉촉한 하루 보내.